저그의 시대가 왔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2등과 1등의 그 대결이 펼쳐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타종전에
4저그 5저그네.
네.
그래 한 경기가 저저전이겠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ASL 역사상 가장 많은 저그가 지금은 8강에 합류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그의 강세가 돋보이는 가운데 살아남은 이 두 명의 테란 그리고 한 명의 프로토스가 어디까지 갈까도 궁금합니다.
와. 네. 네. 그렇죠. 이 저그 5대장을 상대로 해서 테란과 프로토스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아니 이렇게 보니까, 아니 잠깐만, 아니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 2등이 난 더 좋은 것 같아. 아 진짜로. 아니 나도 여기 있고 싶다.
테란은 저그를 제압해야 되는 그런 이 상황이 됐죠.
차라리. 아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네.
지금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추천 방식 저그의 강세가 이번 시즌에 두드러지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끝까지 또 살아남는 저그는 과연 또 누가 될 것인지, 그리고 이제 저그의
대단해요. 네.
미리 해놔야겠다.
강세에서 이 뭐 테란이라든가 이제 프로토스가 좀 살아남으면서 자신이 이루지 못했었던 게 최근에 이제 올라갔었던 저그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두 명의 테란 그리고 한 명의 프로토스는 실제로 ASL에서 최근 기록상으로 더 높은 기록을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어? 네. 네.
예를 들어 8강 이상의 어떤 기록들, 이런 기록들을 만들지 못했는데 그런 기록들을 넘어서면서 본인의 어떤 그 게이머 인생의 또 다른 역사를 만들 수 있게 될까도 지켜봐야 될 요소라고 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상대하는 또 테란 입장에서는 저그전의 승률이 높은 선수들 그리고 이제 저그전만 극복하면 되는데 저그 올라오는 선수들 명단을 봤을 때 와, 최강의 선수들만 올라왔어요.
예, 또 그렇죠.
너무 강합니다.
또 이제동 선수도 새로운 그런 이 재시작을 알리고 있고 새로운 전성기를 위해서 뛰고 있는데 요즘 분위기 좋잖아요.
와. 네. 네. 그렇죠. 정말 그 정도로 여기서 이제 난세의 영웅으로 좀 활약할 수 있는 지금 박성균 선수가 이번 시즌 다크호스로 좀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는데 과연 8강까지도 살아남으면서 4강에 올라가는 그 모습을 보이게 될지 이제 추첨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추첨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나의 레벨은 다르다 another level 핫식스와 함께하는 ASL 시즌 15 8강 조 추첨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었던 치열한 경쟁 끝에 8명의 8강 라인업 선수들이 모두 결정됐는데요. 자, 이제 8강의 운명을 결정지을 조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진행에 앞서서 간략하게 진행 방식을 설명드릴 텐데요. 모든 8강 대진은 16강 1위 진출자와 2위 진출자가 만나는 방식입니다. 단 16강에서 같은 조에서 경기를 펼친 선수는 8강에서 다시 만나지 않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이제동 선수와 김성대 선수가 만났을 경우에는 그 공을 제외하고 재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16강 조 1위 진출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자, 8강 A조에서 경기를 펼칠 선수는요. 이번 시즌 유일한 프로토스 8강 진출자 도재욱 선수입니다.
이게 다음 주 월요일 아니에요? 그죠? 월화 월화 아니야? 맞지?
자, B조에서 경기를 펼칠 16강 1위 진출자 선수는요.
B조. 누군데?
자, 오늘 D조에서 1위로 진출한 복귀한 독사 박성균 선수입니다.
오! 나는 그러면 다 다음 주네?
자, C조에서 경기를 펼칠 16강 1위 진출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오랜만에 8강에 진출한 저그 이제동 선수가 C조에서 경기를 펼치게 됐습니다.
정영재 쪽이네. 정영재.
자, 이렇게 되면 B조에서 경기를 펼칠 선수는요, 테란 정영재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16강 2위 진출자 선수들을 추첨을 통해서 8강 대진을 모두 완성시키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8강 A조에서 도재욱 선수와 만날 선수는요,
과연?
김민철 선수입니다.
야, 김민철! 아, 재추첨이에요?
아, 느낌 안 좋은데. 아.
아, 같은 조였구나.
저그 김성대 선수가 A조에서 도재욱 선수와 맞붙게 됐습니다.
와, 김성대!
자, 그럼 김민철 선수의 공을 다시 한번 추첨함에 넣고 B조에서 자, 그럼 김민철 선수의 공을 다시 한번 추첨함에 넣고 B조에서
재밌겠다, 이거. 서로 할만하다 마인드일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내가 봤을 때 서로 할만하다 마인드? 도맨? 도맨 할만하다 마인드?
경기를 펼칠 선수는요.
도맨 약간 서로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자, 박성균 선수와 경기를 펼칠 선수는 자, 조일장 선수이기 때문에 이 공을 제외하고 다시 한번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누구야, 그러면? 김명운 아니면 김민철이네. 여러분들, 그죠? 저는 김민철, 조일장.
자, 박성균 선수와 8강에서 만나게 될 선수는 저그 김명운 선수입니다.
나는 김민철 아니면 조일장이네. 김민철, 조일장 여기 두 명이네.
자, C조에서 이제동 선수와 맞붙게 될 선수는요,
C조?
조일장 선수입니다.
오, 일장이랑 하네.
자, 이렇게 되면 정영재 선수와 8강에서 만날 선수는 자동으로 김민철 선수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모든 선수들의 8강 운명을 결정지을 8강 조 추첨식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8강의 자세한 대진 다시 한번 살펴보시죠.
최종 선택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추첨을 통해서 매치가 결정됐습니다. 도재욱 선수는 김성대, 박성균 선수는 김명운, 이제동 선수는 조일장, 정영재 선수, 김민철 선수를 만나게 됐습니다.
4월 10일.
와, 이거 올라온 저그들이 막강해서요.
그러니까요. 저그들이 참 세 보인다라는 느낌을 이 추첨을 보면서도 이제 다시 한번 하게 됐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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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그 대 저그는 대결입니다. 와, 전성기 때 이제동 선수는 저전을 지질 않았습니다. 9할 이상의 승률 좀 자랑할 정도로 저그전에 타고난 그런 기량을 선보였는데 상대는 조일장 선수예요.
네.
오늘 난전에 살아남으면서 기회를 잡은 조일장 선수입니다.
10일 얼마 안 남았네.
뭐 현역 시절에는 이제동 선수에게 이제동 선수를 상대로 꺼낼 수 있을 만한 저그 카드는 단 한 장도 없었습니다.
2주 남았나?
하지만 그때와 시간이 좀 많이 지났고 최근에 어쨌든 ASL 안에서 이제동 선수의 저그전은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하거든요.
네.
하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 극복할 수 있는 감을 잡아가지고 온다면 조일장 선수를 상대로도 압승을 거둬낼 수 있을 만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그 대 저그전 대결, 그리고 이번 시즌 저그가 좀 많기 때문에 저저전에서의 경기력이 우승을 좌우할 수도 있어요.
예, 진짜 4강의 저그가 몇 명이 올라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저전에 그 특화된 선수가 굉장히 좀 유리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제동 선수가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저그 대 저그전 하나만큼은 이제 이제동 선수가 사실 최고다라고 평가를 이전에도 이제 받아왔었는데 사실 ASL에서 저그 대 저그전 강력한 면모를 많이 보여주진 못했거든요.
네.
조일장이라는 강력한 저그를 맞아서 다시 한번 이제동의 예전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좋은 평가를 다시 받을 것 같은데 조일장은 빈틈이 또 없는 선수잖아요.
맞습니다.
예, 확실히 준비 잘해갖고 와서 이제동 선수의 저그전은 옛날 이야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만큼의 성적을 보여줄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저그가 5명이나 좀 올라왔기 때문에 저그 대 저그의 능력이 이번 시즌 최종 우승을 좌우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근데 또 저그 대 저그전 같은 경우에는 내 실력이 최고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도 이 빌드 싸움에서 지는 경우에 또 이 안타까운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행운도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네.
좀 많이 어렵긴 할 겁니다, 진짜.
그렇죠. 네, 지금 많은 분들께서는 뭐 어떻게 될지 예측을 좀 해줬으면 하는 그 바람이 있는 분들도 계신데요. 임성춘 해설위원이 보실 때는 좀 어떻게 좀 4명의 저그들이 예, 또 4강 장식하는 그런 상황 나올 거라 생각하십니까?
그럴 가능성이 한 10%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 9대1 정도.
예, 그리고 좀 저는 약간 좀 다양화를 위해서 종족들이 섞이는 거, 섞어치기 같은 이런 걸 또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골고루, 예, 좀 야무지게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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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끝냈는데 방송이 안 끝냄. 지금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laughs> 이승원, 임성춘 해설위원, 진행에는 박상현이었습니다.
예.
저희는 8강전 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